말씀의 실재 사월 이십칠일 화요일. 말씀을 행하는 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 말씀을 효과적으로 행하고 항상 하나님의 공급을 누리기 위해 해야 할 세 가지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첫째, 당신의 심령을 말씀과 일치시켜야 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이는 당신의 심령 안에서 그분의 말씀과 일치하게 될 때 당신이 하나님께 의롭게 된다는 뜻입니다. 둘째, 당신의 마음이 당신의 심령과 말씀에 일치해야 합니다. 이는 당신이 그 말씀을 온전히 이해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다면 당신의 심령에 있는 바를 제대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셋째, 당신은 레마를 말해야 합니다. 레마는 특정한 사람에게 특정한 시기에 특정한 목적을 위해 주어진 말씀입니다. 즉, 특정한 상황을 위해 주어진 역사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에스겔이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에서 내가 그분 주님께 명령을 받은 대로 예언한다고 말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당신의 말이나 고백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다면 잘못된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밑줄 친 부분 시인하다는 그리스어로 호몰로게오로서 동의하여 말하다 혹은 다른 사람에게 동의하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레마는 우리의 영에 영감을 줍니다. 레마를 묵상하거나 선포할 때 말씀이 실제로 나타나게 되며 엄청난 결과를 낳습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오늘 나의 특정한 상황을 다루는 당신의 구체적이고 역사하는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내가 레마를 선포할 때 나는 나의 건강, 재정, 사업, 사역, 상황이 내 삶을 향한 당신의 완전한 뜻과 운명에 맞춰 조정되도록 능력의 말을 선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